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배가 있는 국동항에 왔습니다. 여수 국동항입니다. 자, 오늘 먼바다 날씨 때문에 배들이 출항을 못하고 있어요. 자, 한번 둘러볼까요? 국동항은 경험이 없어 못 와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배가 있는 국동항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주차장은 무료예요. 무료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출항이 없어 가지고 차들이 댈 때가 많죠. 근데 이제 출항이 있는 날에는 좀 여기 무료 주차장을 이용하시려면 일찍 오셔야 돼. 안 그러면 자리가 없습니다. 자리가 없고, 여기서 이제 보통 낚싯배들이 저 우측 저쪽에 이제 많이 있는데, 가까운 데 대려고 하시겠죠. 아이스박스도 무겁고 하다 보니까 보시면 저쪽으로도 댈 수는 있어요. 되는 데가 있는데 이제 멀어서 안 가. 그래서 보통 이쪽에는 이제 어선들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여기다 차를 대시고, 그리고 이렇게 요 차처럼 그 배들이 있는 쪽으로 차를 대긴 대시는데, 만약에 배가 들어오다가 이 해안가에 있는 배를 박았다, 그럼 이건 차주 잘못입니다. 저기다 차를 대신 차주님 잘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차는 이 배 쪽에 있는 데가 아니라 이쪽 반대편에 대시는 게 좋고, 자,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어선들도 있고요. 개 낚싯배들도 있죠. 하나 둘씩. 이제 오늘같이 이제 출항이 없으면 뭐 배 청소를 하기도 하고, 그동안 이제 고장났던 걸 고치러 이제 뭐 조선소에 들어가서 고치기도 하시고, 이렇게 뭐 정리도 하시고 연줄. 자, 저희도 오늘 배 그 내실이 있거든요. 선실이 있는데 손님들 이렇게 누워서 잘 수 있는 이제 그런 매트 같은 것들 오늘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. 지금 조선소에 들어가 있어서 좀 있으면 이제 배가 올 텐데, 자, 배가 들어오면, 자, 이렇게 앞에 댈 데가 없으면 저 뒤로도 돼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슬슬 이제 그 낚싯배들이 되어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여기는 국동항입니다. 여수 국동항. 자, 보시면 이렇게 앞에 댈 데가 없으면 요 뒤로도 이렇게 돼요. 요 이 뒤로도 되고, 또 배들끼리도 옆으로 묶어 놓고, 이쪽 라인에선 또 어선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국동항이 배를 정착하기에 좋대요. 이렇게 안에 이렇게 항아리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 대고 저런 식으로 이제 배 나갈 때 나가거든요. 자, 대략적인 국동항 전경을 보여드렸습니다. 이따가 또 이제 선실 청소를 할 텐데요. 그 선실 청소하는 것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볼게요.